안녕하세요. hokulove와 함께 매일매일 동사를 하나씩 외워보아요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동사일지 들어가서 보시겠습니다. 자, 오늘은 만들다입니다. 만들다, 만들다, make, 作る. 자, 현재, 과거, 미래 함께 살펴볼게요. 자, 만들다는 이 받침이 있기는 하지만 이 받침의 리을을 없애준 후에 니은을 붙이고 만든다 이렇게 현재형 문어체를 만듭니다. <laughs> 예, 만들어요. 그죠? 그래서 만든다, 만든다. 자, 구어체는 만들다에서 다자만 빼주시고 어요, 아요 이렇게 붙이는 거 있었잖아요. 어, 아모음 아니니까, 그쵸? 그래서 만들어요 이렇게 되겠죠. 만들어요, 만들어요, 만들어요. 자, 과거형 문어체 만들어요의 만들을 가져오는 거죠. 만들에다가 었다 붙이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만들었다. 자, 구어체는요. 만들 그대로 가져오시고 었, 어요 이렇게 되겠죠. 받침이 있기 때문에 엇으로 들어오는 거죠. 읒, 시옷, 쌍시옷 받침이 아니고 엇까지 붙여야 된다는 거. 그래서 만들었어요. 만들었어요. 자, 미래형의 문어체. 자, 만들다에서 다만 빼시고, 그쵸? 만들 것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만들 것이다. 구어체는요, 그대로 만들에서 거예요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만들 거예요. 만들 거예요. 자, 보시겠습니다. 만들다 현재형의 구어체는 만들 그대로 가져오시고 어요 붙여주셨죠? 그래서 만들어요. 만들어요. 예문 살펴보실게요. 자, 종이 비행기네요. 그쵸? 나는 종이 비행기를 만들어요. 나는 종이 비행기를 만들어요. 자, 두 번째 예문 도넛이에요. 도넛이에요. 도넛. 도넛. 자, 그녀는 도넛을 만들어요. 그녀는 도넛을 만들어요.
자, 다음은 아, 노래, 음악인 것 같아요. 그쵸? 음악을 만든다거나 노래를 만들다거나, 그쵸? 작곡을 한다는 얘기인 거죠. 자, 예문 살펴보실게요. 내 친구는 노래를 만들어요. 내 친구는 노래를 만들어요. 자, 과거형 보실게요. 만들 그대로 가져오시죠. 그리고 었어요 붙입니다. 만들었어요. 만들었어요. 자, 과거예요. 종이 비행기. 나는 어제, 그쵸? 종이 비행기를 만들었어요. 나는 종이 비행기를 만들었어요. 그녀는 도넛을 만들었어요. 그녀는 지난주에 도넛을 만들었어요. 내 친구는 노래를 만들었어요. 내 친구는 노래를 만들었어요. 자, 미래형 보실게요. 미래형은 만들 그대로 가져오시죠. 그리고 거예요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만들 거예요. 만들 거예요. 예문 보실게요. 나는 종이 비행기를 만들 거예요. 나는 종이 비행기를 만들 거예요. 그녀는 도넛을 만들 거예요. 그녀는 도넛을 만들 거예요. 내 친구는 노래를 만들 거예요. 내 친구는 노래를 만들 거예요. 네, 오늘 도, 배운 동사 만들다입니다. 만들다, make, 作る. 자, 만들다의 구어체 현재형 만들에서 다는 빼주시고요. 자, 어요일까요? 아요일까요? 만들, 그렇죠. 어요. 그래서 만들어요. 만들어요. 자, 과거형은 그대로 만들에서 어떻게 됐었죠? 었어요 붙였습니다. 그쵸? 그래서 만들었어요. 만들었어요. 자, 미래형은요? 네, 만들 거예요. 만들 거예요.
비교적 쉽게 만들 수 있는 거죠. 자, 다음. 그래서 오늘 다시 정리를 해보시면요. 만들다의 구어체의 현재형은 만들어요. 과거형은 만들었어요. 미래형은 만들 거예요. 자, 부정형 보셔야죠. 부정형은 하나도 어렵지 않다. 뭐만 붙이면 된다? 안자만 붙이면 됩니다. 그래서 안 만들어요. 안 만들었어요. 안 만들 거예요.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같이 다시 한번 보시면 만들어요. 안 만들어요. 만들었어요. 안 만들었어요. 만들 거예요. 안 만들 거예요. 이렇게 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만들다 동사 살펴보셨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동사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